아, 힘이 안 난다, 힘이. 아, 안 들리네. 기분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겸손하게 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오늘 날짜 이천이십 년 삼월 십사일 토요일. 안녕하세요, 일단고입니다. 자, 어제 원래는 벤치프레스를 했었어야 됐는데 어제 조금 피곤한 관계로 벤치프레스를 쉬고 오늘로 좀 앞당겼습니다. 그래서 오늘 벤치프레스를 하고 삼 주차가 마무리가 되게 됐는데요. 조금 반성을 하자면 한동안 체중 감량이 계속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중간중간에 술도 한 잔씩 먹고 그 다음에 뭐 저녁에 닭가슴살 대신에 일반식을 먹는 경우들도 조금씩 생겼고,
No! God, please, no! No! No!
일이 워낙 불규칙하고 들쑥날쑥하다 보니까 저녁 먹을 시간을 정확하게 지켜서 먹지 못했었던 것들이 어, 다이어트에 조금 실패의 요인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래도 이제 꾸준히 또 열심히 운동을 하다 보니까 이천이십 년 삼월 십사일 기점으로 해서 드디어 팔십오 킬로그램의 벽이 깨지고 팔십사 점 오 킬로그램으로 영 점 오 킬로그램 감량에 성공을 했습니다. 목표 체중이 칠십삼, 칠십이에서 칠십삼 정도가 되는데 아직 갈 길이 많이 멀어요. 더 열심히 노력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지금 현재는 유산소가 없이 진행이 되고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확실히 살 빠지는 속도는 그렇게 빠르지 않다라는 거를 더 많이 느끼고 있어요. 그래도 꽤 많은 몸무게를 감량을 했는데 사실상 뭐 생각처럼 그렇게 많이 변화된 모습은 좀 없는 것 같아서 나름 아쉽기는 합니다. 그래도 옷이 조금 더 커졌다는 거, 특히 바지 같은 부분들이 많이 커져가지고 이제 벨트를 안 하면 바지가 흘러내리는 정도까지 온 것 같아요. 앞으로 제가 목표로 하고 있는 그 몸무게에 도달하기 위해서 더 열심히 노력을 해야겠습니다. 자, 혀가 좀 길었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열네 개! 열네 개만 하면 돼. 열네 개만 하면 증량이야. 열네 개, 열네 개, 열네 개, 열네 개.
와! 아, 아, 안 들리네. 아, 피알 세트 실패했습니다. 증량에도 실패했고 추정 원 알엠 구십 킬로그램으로 다시 내려왔습니다. 구십이 점 오 킬로그램은 우연이었나봐요. 기존에 가지고 있던 추정 원 알엠보다 떨어지니까 기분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아, 오늘 이상하게 무겁네. 어, 힘이 좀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홍삼을 먹고 힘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 봉지로 된 거 먹으면 뭐 힘이 그렇게 뭐 나는 것 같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아, 오늘 진짜 안 들린다. 아우, 힘들어, 씨. 아, 겸손하겠습니다. 지난번에 들었던 건 운이 좋아서 들었던 것 같아요. 겸손하게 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와, 오늘 진짜 안 되네. 어우. 자, 사 세트 가자! 아, 힘없어. 아, 힘이 안 난다, 힘이. 자, 이렇게, 어, 오늘 본 세트 끝났습니다. 이제 나머지 보조 운동을 하고 오늘 운동 마칠까 합니다. 오늘은 보조 운동을 좀 하려고요. 지난주에 피알 세트를 들면서 추정 원 알엠이 구십이 점 오 킬로그램으로 올라갔었는데 이 점 오 킬로그램 증량을 했는데 이번 주에 다시 구십 킬로그램으로 떨어졌어요. 보조 운동을 조금 더 해서 다음 주에 벤치프레스 증량을 할 수 있게 오늘 보조 운동 조금 더 하고 운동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속상하네요. 자, 이렇게 오늘 운동도 마치게 됐습니다. 아, 오늘 운동 개인적으로는 마음에 들지 않는 운동이었어요. 무게중량도 실패했고 추정 원 알엠도 떨어지고 그리고 팔꿈치도 계속 아파서 오늘 운동은 별로 그렇게 마음에 들지는 않지만 그래도 다음 주에 조금 더 증량할 수 있고 강해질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면서 운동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빠이!